아이와 반나절 즐기기 좋은 자연 체험 공간.
토끼.
오늘은 성남 도촌동 곤충도시를 소개할게요. 도심에서 가까우면서 동물 먹이주기, 미꾸라지 잡기, 모래놀이까지 가능한 곳이에요. 가장 인기 있는 코스 중 하나는 토끼에게 직접 당근을 주는 먹이 주기 체험입니다. 당근은 현장 구매 가능해요. 토끼 옆에는 염소도 있어요. 아이들에겐 조금 클 수도 있지만 순한 편이라 처음엔 망설이다가도 금방 적응하더라고요.
깜짝이야.
오물오물 당근 먹는 것 좀 보세요.
자, 긴 거 줄게. 자, 줘봐.
너무 귀엽죠?
가서 줘보자, 아빠랑. 아, 아빠랑 가서 줘보자. 아, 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주고 있네요.
잡아서 줘. 어, 깜짝이야. 다시 줘봐. 다시 괜찮아.
이곳에서 가장 흥미로운 체험은 미꾸라지 잡기입니다. 작은 물통 안에서 미꾸라지를 손으로 잡는 놀이인데요. 아이들이 집중력과 끈기를 자연스럽게 익히는 시간이 되더라고요. 물에 들어가게 되니 여벌옷은 필수예요.
미꾸라지.
타조도 볼 수 있어요. 물과 모래가 어우러진 모래 놀이터도 인기예요. 흙을 만지고 물을 흘리고 아이들이 자유롭게 창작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실내가 아닌 야외 자연 속 체험 위주라서 계절 따라 즐기는 재미가 달라요. 자연 속에서 오감으로 배우는 하루. 도촌동 곤충도시에서 경험해보세요. 다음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안녕.